자, 또 포진 좋은 거 빨리 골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찾길 여는 거. 그 다음에 뭐 처음에 공격은 뭐 정해져 있어요. 그 안에서 공격을 하시면 됩니다. 그게 제일 효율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두라고 이제 프로분들이 많이 얘기하십니다. 뭐야, 이거 옛날 포진 같은데 느낌상. 이게 나오면은 이제 멱을 막을 수도 있거든요. 아, 이렇게 두면 이제 여기가 지금 독병이라서 나중에 차가 이렇게 나가면은 이제 올라가는 그림이 될 수밖에 없고, 그러면 기마랑 상이 나가서 이쪽에 있는 병을 추궁을 하면 수가 날 것 같아요. 좀 특이하게 두시네요. 예, 구포진 계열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귀마가 나가면은, 아, 이거는 이제 그 상이 나오겠다는 뜻이죠, 중앙에. 자, 일단 차가 나가고, 어? 요거는 <laughs> 길을 막아버렸어요. 이거 저는 이걸 노리려고 차가 나왔는데 이런 행마는 좀 안 좋죠. 아, 5단입니다. 콩알미님. 5단인데 급장기 같이 두시죠? 이게 <clears throat> 급장기나 이 약간 중단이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나 거기서 거기에요. 일단 장군을 쳐서 응수를 물어볼까? 그러면 궁을 내릴 건데 살을 올리면 thank you고, 궁을, 근데 살을 올려도 긴상 떴을 때 같이 걸리니까 안 되고, 일단 장군 치면 궁을 내린다. 근데 멱을 막고 있어갖고 상장군이 안 되네. 그럼 뭐 천천히 두죠. 장군을 미리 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병을 이쪽으로 당겼다면은 장군을 치려고 그랬는데, 자, 그러면 안궁하고 천천히 두겠습니다. 어? 이게 뭔 수야? 네. 요 차 못 잡나? 때리는 건 좀 부담될 것 같은데, 먹고 먹고 왔을 때 때린다. 뭐 이렇게 둘 수 있어갖고 저는 이렇게 두겠습니다. 쉬우면 일단 뭐 갈 자리는 정해져 있죠. 뭐 1번, 2번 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일단 상이 나가 볼게요. 네, 여기도 저는 수비를 하고, 아, 좀 루즈해졌는데?
아, 이거 뭐야? 걸면은 또 걸면은 또 걸면 차가 갈 자리가 이제 여기밖에 없어요. 그때는 여기를 때리고 포가 이렇게 넘어올게요. 상대도 이제 마가 이렇게 뜰 수는 있네요. 한 군데, 두 군데 이 정도 자리밖에 없고요. 근데 이쪽으로 오면은 제가 이렇게 둘 수 있습니다. 상이 이 말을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일 좋은 수는, 아, 거기야? 와, 생각을 못했네 이거는. <laughs> 아, 이거 생각도 못한 수인데요? 민다. 아, 그래도 일로 와야 되네. 상이 있으니까. 일단 차가 뭐 여기 가나요? 아, 일단은 말을 달라고 일로 왔을 때 차가 이 자리 오면은 <clears throat> 그냥 말을 잡을게요. 이제 멱이 막히는 거니까. 아, 잘 뒀네. 이분 잘 두시는데요? 일단은 이걸 잡고 그 다음에 또 이걸 잡을게요. <clears throat> 그러면 마가 나와서 아마 쫓을 것 같아요. 마가 걸려 있는 거니까. 그럼 때리고 그 다음에 마가 살아오겠습니다. 야, 근데 상이 이렇게 오네. 한번 이렇게 참아야겠네요. 참고요. 그러면 보고 잡았을 때, 안 되네. 일단은 이렇게 해서 상을 지켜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견마차고, 왜 안 먹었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면 이걸 잡아야 되나? 잠깐만요. 그래, 이걸 잡고 이 차 또 못 잡나? 이게 포를 넘기면 이걸 죽일 것 같아.
바꾸죠. 외포는 기포라고 했으니까. 아, 야, 이분 뭐야? 아주 잘 두시는데? 뭐 살아있어. 근데 약간 미스가 있지만. <laughs> 양락이 형 어서오세요. 여기 잡고, 어디로 와야 돼? 여기밖에 없네? 이 차가 이제 반대로만 못 넘어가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럴 수도 있죠. 좋아요. 이렇게 두면 공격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넘어오려고 했을 텐데, 그러면 귀로 오고, 여기 장군 치고 포로 사 때리는 수가 있습니다. 장군 쳐. 네, 크라우드님 감사합니다. 잠깐만. 또 장군 치면 이렇게 다 들 거 아니야. 아, 여기서 뭐 재미난 수 없나? 왔을 때 때리고 마달라고 오면 마가 피했을 때 안되고. 아, 자, 일단은 뭐 차를 한번 걸어볼까요? 이렇게 한 칸 위로 올라와라 이제 꼬시는 건데 그렇게 안 될 것 같아요. 이분 좀 잘 두셔서 이 자리 혹은 이 자리 오겠네요. 좋아, 이 자리 왔어. 그러면 일단 압도적인 기물 우위를 바탕으로 좀 두겠습니다. 일단 올리면, 아, 뭐 마가 갈 데가 어디 있지? 여긴가? 일단 요걸 죽이면은 잡고 마가 잡을 때 차가 이렇게 잡으면 기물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도 마가 피하는 수를 선택을 할 건데, 그러면 제가 이쪽으로 왼쪽으로 피하면 차가 따라가면 되고, 마가 이렇게 피하면 포를 달라고 하면 되고, 그래서 어차피 이 포가 죽거나 마가 죽거나 하는 상황이 나올 것 같아요. 또 걸렸네요. 자, 또 한 수 배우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미스가 이분은 이거 올리는 수였죠? 올리는 수가 미스가 됐고, 근데 감각 자체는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가 나왔었는데 방금 전판에서는 오, 이번에는 그 최성우 사범님이 만드셨다는 그 수를 두셨네요. 자, 그러면 중포로 한번 또 둬보겠습니다. 뭐 보통은 차가 많이 나오는데 차가 굳이 안 나오고 뭐 살을 올려서 둘 수도 있고 공을 내려서 둘 수도 있습니다. 이러면 이쪽이 좀 약해집니다. 네, 1, 2 하고 일단 이쪽에 두 개 중에 하나는 살아야지 이 중앙상이 이쪽 긴 상으로 가는 수를 좀 수비할 수 있다. 그리고 이 차는 이제 못 나오니까 찾기를 열고 나서 두시면 돼요. 열고 나서 이 차가 오른쪽 가서 전투에 활용되면 될 것 같아요. 아, 요거는 빨리 싸움을 붙일 수도 있는데 하나 더 가서 일단 수적 우위를 잡으면서 두도록 하죠. 그러면 이렇게 둘 수 있고 잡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상이 여기 때리는 수가 무섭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주겠습니다. 어? 근데 왜 이거 안 먹었어? 바보야? 아, 진짜. 아, 이렇게 기회를 놓치면 망해요. 장기가 안 좋아져. 아, 일단 이렇게 해서 응수를 한번 볼게요. 올릴 수도 있고 이렇게 닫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뭐 상을 안 잡았지만 아직도 제가 형태는 좋아서 뒷맛이 살아있어요. 자, 그러면 이 부분에서 아마 올리는 선택을 할 수도 있고 할 텐데, 말해달라고 한번 가면은 이렇게 오네. 장군치과. 아, 고등마가 나오는 수가 좀 그래갖고 일단은 그냥 말해달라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등마가 나오면 조를 이렇게 살리죠. 아, 뭐 이렇게 왔을 때 마가 나오겠지? 마가 나오면 그냥 때릴게요. 때린다, 먹는다, 공을 튼다. 아, 이게 복잡해지네. 아, 그래도 양만 돼. 먹어야지 뭐. 궁을 여기로 틀어야 되나?
요거는 어느 정도 손절을 치면서 두도록 할게요. 뭐 차가 이렇게 붙을 수 있어요. 상대 입장에서는 좀 큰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여기서 그걸 좀 찾기 위해서 좀 강력한 수를 두려고 하실 건데, 저는 아까 지금 방금 얻었던 이득보다 약간만 작은 걸로 일단 두면 될 것 같고, 요건 이렇게 잡으면 되니까, 장군 친다. 일단 포가 어디 못 넘어오네. 일단 이 차도 못 움직이니까 포 돌아올 길을 만들죠. 이 수를 몰랐네? 큰일 났다. 여기로 넘어오면. 와, 장군 칠라 그랬더니 그것도 도와주는 수고. 차를 올린다. 그래도 들어오겠습니다. 아, 여기로요? 그렇게도 들 수 있죠? 맞아요. 일단 근데 4를 올릴 거예요. 그 다음에 차는 저는 4선 가도록 할 거예요. 어허. 와, 이게 너무 어렵네. 일단 여기 지키겠습니다. 아, 그러면 일단 빨리 먹어라. 그 다음에 이렇게 두면 되고, 포 일단 넘어갈 거고. 근데 역전당했네? 아이고, 괜찮아. 그래도 제가 좀 기물 조합이 좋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걸로 막을까? 이거 뭐 밀겠다는 뜻 같은데, 지금은 뭐 이렇게 하면서 움직이면 바로 잡겠다 얘기하겠습니다. 아니면 그냥 때려버려도 될 것 같아요. 다음 수에 차가 이렇게 두 칸 붙는 수도 있네. 차요? 아, 놓쳤네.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거 놓치면 어떡해. 아, 상대도 뭐 근데 부동이라서.
아, 딴 생각했어. 좋아요. 네, 상현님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은 아니구나. 자, 일단 산길이어서, 아, 이제 산길 잘 봐야 돼. 아, 제가 까먹고 있었네. 산길 잘 봐야 된다는 걸. 자, 병은 일단 잡을 수 있어요. 뭐야. 아, 포로 여기 때리는 수도 있구나. 조심해야 되네. 뭐지? 잡으면 되고. 근데 상이 여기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둬도 괜찮을 것 같고, 형태가 잡힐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포가 돌아올 수 있고요. 수비가 이제 다 될 것 같아요. 네. 아, 잠깐만. 두 개 잡으면 상관없네. 그럼 여기 수비를 한번 해줘야죠. 포나 차로 잡았을 때 이거 못 잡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잡으면 되고, 다리가 3개니까 이렇게는 둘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잠깐만. 또 이렇게 걸어보죠. 또 피하면 되고, 또 올리겠다는 뜻이네. 그러면 못 올리게 또 이렇게 두죠. 포를 넘기면 되고요. 2차도 꼼짝 마예요. 어차피 이제 마가 여기 뜨면은 뭐 둘만한 수가 없기 때문에, 아, 이러면 이제 묶어주고 이제 상에 돌아올게요. 장군 친다. 그러면 여기로 왔을 때 포가 잡아주니까 이거 잡으면 되죠. 네, 수고하셨습니다.